안녕하세요, 튜브모터사이클 김주입니다. 오늘은 슈퍼커브 백십 메인터넌스 영상 준비했습니다. 메인터넌스란 제조사에서 주행거리에 따른 소모품류를 주기적인 교환, 점검, 체크, 청소 등을 하는 작업들을 얘기합니다. 오늘 준비한 슈퍼커브는 주행거리 이만 정도 된 상태고 엔진오일, 오일 필터, 에어클리너, 점화 플러그 등을 교환하고 기타 다른 소모품류도 같이 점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차량 슈퍼커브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체격이 좀 있으신 편이셔서 체격에 맞는 체중에 따른 교환 점검 포인트도 한 번 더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엔진 오일 교환을 진행합니다. 엔진 오일은 하부에 있는 드레인 볼트에서 오일을 빼고 앞쪽 부분에 있는 이 오일 필터 부분에서 오일 필터를 제거합니다. 슈퍼커브는 오일 필터가 있는 차량도 있고 연식에 따라서 오일 필터가 없는 차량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위치한 오일 필터 캡을 확인하시면 내 슈퍼커브가 오일 필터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일 필터도 오일을 교환할 때 같이 교환해 주면 제일 좋은데 뭐 두 번에 한 번이라든지 만 킬로마다 한 번, 오천 킬로마다 한 번, 사용자 분에 따라 오일 필터 교환 주기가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거는 뭐 서비스 매뉴얼 상에는 오일 교환 주기에 따라서 갈으라 갈지 말라 이런 얘기는 없지만 아무래도 사용자가 내 오일 필터를 몇 번에 교환한다를 좀 인지하고 계시면 바이크 엔진 관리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될 것 같습니다. 오일 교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염된 오일 필터입니다. 당연히 교환을 하시는 게 좋고 청소나 세척을 사용하시는 경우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일 필터는 한번 사용하시면 교환하시는 게 정답이기 때문에 준비를 해 놓으시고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내부는 이런 느낌으로 생겼습니다. 오일이 한번 순환을 해서 오일 필터에 찌꺼기나 여과물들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번 사용하시면 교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 에어클리너 박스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플러그도 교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교환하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플러그를 제거했습니다. 요 정도가 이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플러그 상태고, 보시면 요 끝부분, 요 부분이 전기가 발생하는 부분인데, 요 부분이 사용을 계속 하시다 보면 멀어지기도 하고 요 간극이 계속 늘어납니다. 통상적으로 이만 킬로미터 정도면 교환을 하라고 하고요. 플러그는 여기 보시면 규격이 써 있고, 지금 제가 준비한 플러그는 혼다 정품 플러그입니다. 파츠 번호는 이렇게 되어 있고, 가격은 한 칠, 팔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새 플러그랑 비교를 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간격도 그렇고 오염 상태나 이런 것도 크게 차이가 나고 있죠. 이 제품은 이제 플러그 gapper라 그래서 전기가 튀는 부분에 갭이 얼마큼 늘어나는지를 확인하는 도구고, 사용한 플러그가 삼, 영 점 영삼오 밀리미터 정도 가 있고, 새거가 영 점 영상에도 못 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타다 보면 요 플러그 갭이 계속 벌어지는 거고, 요 차주분도 시동 꺼진 문제를 얘기하신 것도 있어서 메인터넌스 교환에 들어간 플러그이기도 해서 이번에 플러그 교환 진행하고 있습니다. 플러그를 조립을 하신 다음 꼭 ignition coil cap을 끼셔야 됩니다. 요게 장착이 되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자가 정비를 하시는 분들이나 정비사분들이 가끔 빼먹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필히 껴주시는 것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요 에어 클리너 교환 작업 진행할 겁니다. 에어 클리너는 어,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요 볼트만 푸시면 되는데 분해하실 때 조금 요령이 필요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어필터 분리했고요. 좌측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에어필터의 상태입니다. 많이 오염되어 있고 색깔도 많이 변해 있고, 요게 새로 장착될 에어필터입니다.
당연히 혼다 정품이고요. 그리고 하나 더 꼭 아셔야 되는 게, 환경규제 강화되면서 blow-by 가스를 에어클리너 박스로 다 밀어넣고 있어서 에어클리너 박스에 기화된 엔진 오일이 꽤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 바닥에도 지금 위에 흘러내린 거고, 요 오일이 에어필터를 막아버리면 출력이 안 나오기도 하고 시동이 잘 안 걸릴 수도 있어서 교환을 할 때 꼭 청소를 해줘야 되고, 만 킬로마다 한 번씩은 점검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튜브에서는 세척도 하고 새 걸로 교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일을 교환을 할 건데, 오일 드레인은 요 드레인 와셔를 꼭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두 번, 세 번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교환을 해주시는 게 오일 누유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크렌치는 어, 딱 정해진 힘만 줘서 볼트를 조일 수 있는 도구입니다. 보통 서비스 매뉴얼에 다 볼트마다 토크값이 정해져 있고, 보시면 이렇게 딸깍 하게 되면 정확한 수치로 조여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필터도 순정 오일 필터로 준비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오일 교환하실 때 요 안쪽 고무 부분에도 오일을 조금씩 발라주시는 게 고무가 삭거나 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장착하고 스프링 끼고 예전에 묻었던 오일도 한번 세척을 깨끗이 닦아주고, 오일 필터도 닫아줍니다. 마찬가지로 토크렌치 이용해서 조립한 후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토크렌치 얘기를 한 번 더 드리자면 이렇게 사이즈가 다른데 토크렌치마다 최대로 낼 수 있는 힘과 최저로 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수치에 맞는 토크렌치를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슈퍼커브는, 어, 오일 교환 시에는 팔백오십 밀리리터가 들어가고 엔진을 다시 다 분해를 하고 재조립했을 때 일 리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백오십 밀리리터를 빼고 팔백오십 밀리리터만 오일을 넣겠습니다. 근데 이때, 어, 딱 팔백오십 밀리리터가 다 넣는 게 아니라 조금 아슬아슬하게 오일 조금 부족한 정도로 넣어주신 다음에 오일 leveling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일 leveling은 오일을 다 넣고 시동을 걸어서 오일 필터가 오일에 충분히 젖을 수 있게, 그리고 오일이 엔진의 필요 부위에 다 전달이 될 수 있게끔 한 다음 요 오일 스틱 게이지 이용해서 오일 양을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일단 오일 다 넣었고요. 시동 걸어서 오일 leveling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leveling을 하기 위해서 시동을 걸어 놓고 있습니다. 시동 걸어 놨을 때 엔진 하부라든지 엔진 헤드 부분, 그리고 그 소기어, 미션 쪽 부분 오일 누유 있는지를 확인해 주면 좋고요. 하부를 보시면 지금 많이 노후된 것도 있기 때문에 여기 아마 메인 스탠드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하셨을 수도 있어서 녹난 부분들 같이 윤활 작업 좀 진행하겠습니다. Leveling 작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이크를 꼭 메인 스탠드나 똑바로 세우신 상태에서 점검을 해야 되고, 시동을 끈 직후에 확인을 하는 게 아니라 시동을 끄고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뒤에 스틱 게이지를 통해서 오일 양을 확인해야 정확한 오일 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스틱 게이지의 절반 정도 찍히는 걸로 봐서 오일은 정상적인 양이 주-, 들어간 상태입니다. 어, 이 차량 차주분은 주기적으로 저한테 계속 오일도 교환을 하셨고 소모품도 점검을 받으셨고, 오늘 한 작업은, 음, 오일 종류에 따라 조금 상이합니다만 십만 원에서 십만 원 초반 정도면 오일 필터, 에어 필터, 스파크 플러그, 오일까지 교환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고요. 영상 중간중간 보여드렸지만 계속 순정품을 사용하는 걸 보여드렸던 이유가 순정인 상태에서 금액을 알고 계셔야 튜닝이나 커스텀, 뭐 비품, 비매품을 사용하시더라도 금액대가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면 순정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정비의 기본이기도 하고, 어, 가장 비용이 세이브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순정을 사용하는 걸로만 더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사제를 쓰시거나 좀 더 성능이 좋은 제품을 쓰셔도 좋지만 슈퍼커브 같은 경우는 순정품만 사용해도 충분히 성능을 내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슈퍼커브 타이어 교환하는 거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메인터넌스랑 타이어 교환 이렇게 두 개를 좀 묶어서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가 좀 관련된 내용들을 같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묶어서 준비를 했고요. 또 체인이랑 대소기어 타이어 갈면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분이 유도 선수시고 체중이 이 차량 배기량보다도 조금 더 나가셔서 타이어를 한 사이즈 up을 요청을 하셨고, 체중에 관련된 대소기어 얘기도 같이 나눌 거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슈퍼커브 이십이 년식인데 이 차량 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거고, 중간중간 매장 오셔서 오일 교환하실 때마다 체인 유격은 계속 주, 조절을 해드렸어요. 근데도 지금 보시면 체인 늘어난 상태가 꽤 많이 늘어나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 커버 제거하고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체인 유격을 확인하실 때는 메인 스탠드를 이용해서 D타이어에 부하가 걸리지 않고 D타이어가 떠 있는 상태에서 체인 유격을 조절해야 되고, 이렇게 대부분의 바이크들이 swing arm이나 체인 근처에 그 바이크에 권장하는 체인 유격이 나와 있습니다. 슈퍼커브 같은 경우는 이십오 밀리미터로 나와 있는데, 권장하는 유격은 사실은 조금 스탠다드한 체형의 사람들 기준이기 때문에 이 차주분 같은 경우는 유도 선수시다 보니까 체중도 조금 나가시는 편이고, 심지어 tandem도 좀 많이 하시는 부-, 분이셔서 체인 유격을 이십오 밀리미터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D타이어가 실제로 지면에 닿았을 때 주행을 하면서 swing arm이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체인이 당겨질 수 있기 때문에 체인 유격을 조금 체중에 맞춰서 조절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요 체인이 너무 텐션이 타이트하게 잡혀 있을 경우에는 앞쪽에 있는 소기어 부분에 실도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체인 유격을 잘 자주 봐주시는 게 좋고, 실제로 라이더의 체중이나 이런 걸 좀 고려를 해서 보시면 더 체인도 오래 쓰실 수 있고 소기어 쪽 대기어 마모도 조금 더 줄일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로 할 작업 중에 타이어 교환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권장 타이어 사이즈가 칠십에 구십에 십칠, 팔십에 구십에 십칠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프론트를 팔십으로 한 치수 up하고 리어는 구십으로 up을 하는데, 그거는 이따가 타이어 교환하면서 한 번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리어 휠을 탈거했고 대기어를 교환하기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순정 파츠를 조금 선호하는 편인데 사제 파츠나 애프터마켓 파츠도 좋기는 하지만 순정이 조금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공급도 원활하고, 고객님이 좀 원하신다면 당연히 더 좋은 퍼포먼스 파츠를 저희가 안내를 드리지만 그게 아니라면 순정 파츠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기어의 경우는 요 톱니 부분, 요 삐죽한 요 부분이 가파라지거나 좀 더 날카로워지면 교환을 하시면 되고, 요게 이만 킬로 정도 타신 대기어고, 요 순정 상태를 보시면 조금 더 이 경사도가 완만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타이어가 순정 사이즈는 어, 팔십에 구십에 십칠 들어가고, 이번에 준비한 사이즈는 구십에 팔십에 십칠 피렐리 로쏘 스포츠입니다. 타이어 얘기를 잠깐 하자면 어, 앞에 보이시는 숫자 팔십 그리고 한 사이즈 올리는 구십은 요 타이어의 단면도, 그리고 뒤에는 타이어 인치, 타이어의 전체 지름, 그리고 가운데 평평비라고 하는 애는 어, 쉽게 설명하자면 요 부분인데, 평평비가 낮으면 좀 더 스포츠 성향이 띄고 타이어가 바닥에 좀 더 더 붙어 있기 때문에 접지 성능이 더 좋아집니다. 근데 평평도가 높다라고 하면 조금 더 지면에서 상승해 있고 코너링이나 이럴 때 조금 선회할 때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십 정도 차이는 크게 느끼실 수는 없을 거고, 요걸 교환하는 큰 이유는 타이어 면적을 넓혀서, 슈퍼커브 휠 같은 경우는 조금 얇기 때문에 면적을 넓혀서 접지면을 넓-, 넓히고 주행 안정성을 좀 더 확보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교환하실 때 꼭 아셔야 되는 팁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 대부분의 타이어들이 이렇게 숫자 네 자리가 있습니다. 삼, 사, 이, 사. 요게 어떤 숫자냐면 타이어 제조한 주간을 나타냅니다. 삼, 사, 이, 사의 경우는 이십사 년 삼십사 번째 주에 제작을 했다는 뜻이고요. 요 지금 껴있는 타이어는 공사일구, 십구 년 네 번째 주, 그러니까 일월 정도 되겠네요. 일월에 생산된 타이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실 때도 요 타이어 연식 보시면 어, 이게 뭐 제 타이어구나, 원래 껴져 있던 타이어구나, 뭐 한두 번 바꿨구나라는 걸 좀 유추할 수 있으니까 요 정도 타이어 기본 상식 갖고 있으시면 타이어 교환하실 때라든지 중고차 구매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바꿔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일단 타이어 교환했고 타이어는 가조립 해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소기어랑 체인을 같이 교환을 할 거고 리어 휠을 완전히 조립하기 전에 체인 유격을 마친 다음 조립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가조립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원래 사용하시던 소기어고 이번에도 역시 순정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토크렌치 이용해서 다 조립 일단 하고 지금부터 체인 유격을 볼 건데 swingarm 기준으로 이십오 밀리미터, 위아래로 자유롭게 움직이는 게 이십오 밀리미터고 라이더님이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tandem을 많이 한다거나 물건을 많이 싣거나 했을 때는 기준치보다는 조금 더 체인 유격을 주는 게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소기어 안쪽에 있는 실이 터질 수도 있고 체인 유격이 너무 타이트할 경우에 뒤에 있는 고무 댐퍼가 빨리 삭기도 하고 체인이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어서 그 점 고려해서 체인 유격 조절하면 더 좋습니다. 저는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참고해서 체인 유격을 약 삼십 밀리미터 정도, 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맞췄고 이 상태에서 조립을 시작합니다. 꼭 리어 휠이 완벽하게 조립되지 않은 요 rear wheel axle이 풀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뒷타이어가 떠있는 상태에서 뒷타이어 부하가 받지 않는 상태에서 체인 유격을 조절해줘야 가장 정확하게 체인 유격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객님이 의뢰하신 메인터넌스, 타이어 교환, 체인 대소기어 교환 작업 완료했습니다. 체인 대소기어 같은 경우는 순정 제품이 워낙에 저렴하고 공임 포함해도 칠, 팔만 원 사이에서 충분히 교환이 가능하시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번에 피렐리로 장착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는 편입니다. 피렐리나 미쉐린 동급 사양을 했을 때는 이십만 원 초중반 정도 공임 포함된 금액이니까 저희 매장에서는 그렇게 지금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라이더분이 타셔야 되겠지만 타이어를 교환하는 것만으로도 주행 성능도 좋아지고 주행 질감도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체중이 많이 나간다거나 내지는 바닥에 있는 요철이 너무 불안하게 느껴지시는 경우에는 타이어를 한 사이즈 정도 키우시면 훨씬 좋은 주행 질감 얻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점으로는 타이어가 닿는 면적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마모가 조금 더 빠를 수 있지만, 사실 타이어는 보통 만 킬로 내외로 교환을 하기 때문에 어, 주행 성능에 좀 더 신경을 쓰신다면 저는 타이어 교환을 권장하고 있으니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